사랑하는 순천중앙교회 교우 여러분, 오늘은 4월 2일 목요일 사순절 32번째 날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찬양은 597장입니다. 이전에 주님을 내가 몰라. 597장 찬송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노래합시다. 오늘 우리가 읽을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서신서입니다. 빌립보서 1장 1절부터 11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유럽 땅에 세운 최초의 교회입니다. 바울이 전도 여행 중 드로아라고 하는 지역에 이르렀을 때 그가 한 환상을 만나게 보게 됩니다. 아시아 쪽으로 전도하기 위하여 나갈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바울이 어느 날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환상 가운데 마게도니아 사람 하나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바울에게 마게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달라, 이렇게 간청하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아시아로 가려고 하던 자신의 계획을 돌이켜서 마게도니아, 지금의 유럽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의 유럽 쪽으로 방향을 돌리게 됩니다. 그래서 마게도니아 지방에서 제일 큰 도시며 로마 식민지였던 빌립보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교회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특별히 자색 옷감 장수, 지금 얘기함으로 언어로 얘기하면 고급 원단을 파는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자색 옷감을 파는 상인이었던 리디아 등 상당히 경제적으로 여유로웠던 사람들이었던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이러한 여자들의 도움을 받아 교회를 세우게 되었고, 따라서 이 여자들의 역할이 매우 컸던 교회입니다. 사도행전 16장 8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바울에 의해서 세워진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평생 선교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그에게 적극 협력하였고 여러 번에 걸쳐 바울을 물질적으로 돕기도 합니다. 물론 빌립보 교회가 중간중간에 바울에 대한 반항도 하고 조금 의견도 달리하고 하는 그런 모습들도 있기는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바울을 협력하고 바울을 신뢰하고 바울의 일에 협력을 하고 또 물질적으로도 많은 도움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빌립보서 4장 10절 이하에서 18절까지 이 빌립보 교회가 두 번씩이나 자기를 재정적으로 물질적으로 도왔다라고 하는 것을 기록에 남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교회가 빌립보 교회였습니다. 오늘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바울이 편지를 쓴 것이 우리가 오늘 읽고 있는 빌립보서라고 말씀드립니다. 먼저 이 빌립보서는 그가 편안할 때 쓴 편지가 아니라 감옥에 갇혀 있었을 때 쓴 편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옥중서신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이 편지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1절부터 2절까지의 그는 빌립보 교인들을 향하여 편지의 전형적인 구조로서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인사를 하는데 무엇보다도 자기가 누구냐라고 하는 자신의 정체성을 밝히는 말로서 그 편지의 서두를 시작합니다. 바울은 늘 그랬습니다. 나 누구 누구 누구는 이렇게 누구 누구에게 편지를 쓴다. 아마 그것이 고대 편지의 서신 형식이었기도 하였지만 바울은 늘 그의 편지를 자신의 정체성을 밝히는 말로서 서두를 시작합니다. 그는 언제나 여기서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하는 그의 신분을 분명히 밝힙니다. 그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 이외에는 어떠한 정체성도 그리고 생의 의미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있어서는 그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 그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가 살아가는 것이라고 그는 늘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 편지를 쓰면서 그리스도의 종, 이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자기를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디에서 우리의 정체성을 찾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들은 누구입니까? 우리도 마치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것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2020년 사순절 기간에 주님의 고난을, 우리를 위하여 받으신 주님의 고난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도 그리스도의 종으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는 이 사순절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3절부터 11절까지 바울은 이제 여러 가지 감사와 빌립보 교인들의 칭찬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린다고 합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할 때마다 기뻐했습니다. 그것은 그 빌립보 교인들이 지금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열심히 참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사명인 복음 전파를 위하여 어떤 조건을 따지지 않았던 신실한 교회가 빌립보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에 대하여 감사하면서 빌립보 교인들이 흠이 없이 하나님 나라를 맞이하기를 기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오늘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할 때 감사하고 기뻐하였던 것처럼 과연 어떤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순천중앙교회와 순천중앙교회 교인들, 아니 더 좁혀서 나를 생각할 때 어떤 감정으로 나를 생각하고 있을까? 이런 질문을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이 순천중앙교회를 볼 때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될까? 과연 사람들이 순천중앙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을까? 그럴 수 있는 경우는 오직 우리 순천중앙교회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그리스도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일에 매진할 때입니다. 교회 할 일 중에 우선적 순위가 무엇인지를 분명하는 능력을 교회가 가짐으로써 흠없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교회와 교인이 되어질 때 사람들은 우리를 기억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쁨으로 우리를 위해 간구하게 될 것이 아니겠습니까? 2020년 사순절 기간 동안 특별히 코로나19 사태로 우리가 모이지 못하고 있는 이 순간에 더욱더 우리 순천중앙교회는 교회로서의 할 일이 무엇인가를 깊이 생각하고 그 일에 더욱더 매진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가 어떤 일을 어떤 처지에 있든지 간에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더욱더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교회와 교우들이 되도록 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이 빌립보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사도 바울은 특별히 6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정말 우리가 우리 안에서 이 일을 시작한 것은 내가 아닙니다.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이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안에서 시작하신 일을 시작하신 이가 끝까지 예수의 날까지 우리의 일을 이루실 줄을 우리는 알고 있기에 어떠한 형편에 처해 있다고 하더라도 주님을 전하는 일을 그만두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능력의 탁월함으로 성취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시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안에서 좋은 일을 시작하신 그 예수님을 믿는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충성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본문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의 옥중서신 가운데 하나입니다. 오늘날에도 어떤 연유로든지 옥에 갇힌다는 것은 참 심각한 일이지만 로마 시대의 옥중 생활은 지금보다도 훨씬 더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정말 심각한 문제였고, 왜냐하면 열악한 위생 환경은 물론이고 음식도 제공되지 않아서 옥바라지를 해줄 사람이 없으면 굶어 죽을 수도 있는 아주 위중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를 쓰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엄중한 상황, 이렇게 험악한 상황 속에서도 사도 바울은 이런 편지를 쓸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 사람이 지닌 영성의 깊이에 의한 것입니다. 우리의 영성이 얼마나 깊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얼마나 깊은 것인가는 우리가 험악한 상황에 처해 있을 때 드러납니다. 어려울 때 그 영성의 힘은 더욱더 빛을 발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빌립보 교회에게 편지를 하면서 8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마치 부모가 자녀들을 깊이 생각해 주는 듯한 애틋함이 묻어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오히려 걱정합니다. 자신이 처한 상황의 위중함에도 불구하고 빌립보 교인들을 향한 깊은 사랑을 드러냅니다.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내 증인이시니라. 이러한 사랑과 이러한 담대한 삶을 바울이 그 감옥 생활에서도 살 수 있었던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보이는 조건이나 환경보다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있다라고 하는 깊은 묵상과 영성이 오늘 감옥에 있으면서도 바울은 오히려 빌립보 교인들을 위로하는 편지를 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순절에 우리가 이 바울의 깊은 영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바울처럼 그리스도 안에서의 묵상과 영성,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와 깊은 관계를 맺음으로 하나님 안에서 자유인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남은 사순절 기간 동안에도 우리 예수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의 영성의 깊이가 더욱 깊어지는 성숙한 나날들이 되게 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에게서 내 자신의 굴레로부터 벗어나는 자유함을 배웁니다. 알지도 못하는 가운데 걱정과 근심에 사로잡혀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잠시 멈추고 돌아볼 수 있는 영적인 여유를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입니다. 오늘 나에게 걱정과 근심을 주는 일들을 생각해보고 왜 거기에 속박되어 있는지를 깊이 성찰하면서 자유함을 구하는 기도를 조용히 드려봅시다. 4월 2일 목요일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자유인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순천중앙교회 교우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멈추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예배당에 모이지 못해서 여러분들의 성도들의 얼굴을 뵙지 못해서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빨리 여러분들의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고 싶습니다. 보고 싶습니다.